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 시한폭탄이 째깍거리고 있습니다. 한 번 터지면 수백만 명의 목숨을 앗아갈 수 있는 자연의 괴물들. 바로 화산입니다. 오 위. 이탈리아 베수비우스 화산. 에이디 칠십구 년 단 하루 만에 폼페이 전체를 잿더미로 만든 그 화산이에요. 현재 삼백만 명이 이 화산 주변에 살고 있는데 전문가들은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. 사 위. 일본의 상징 후지산. 아름다운 외모에 속지 마세요. 마지막 폭발이 천칠백칠 년. 삼백 년 넘게 잠들어 있다는 건 곧 깨어날 시간이라는 뜻이죠. 도쿄까지 이 시간 거리에 삼천칠백만 명이 살고 있어요. 삼 위. 인도네시아 탐보라 화산. 천팔백십오 년 폭발로 전 세계 기온이 삼 도 떨어져서 여름 없는 해를 만들었어요. 칠만 명이 즉사했죠. 현재도 활동 중이고 다음 폭발은 더 클 수 있다고 합니다. 이 위. 미국 옐로우스톤. 이건 화산이 아니라 슈퍼볼케이노예요. 한 번 터지면 미국 전체가 화산재로 뒤덮이고 전 세계가 빙하기에 들어갑니다. 육십사만 년 주기로 폭발하는데 마지막이 육십사만 년 전이었어요. 일 위. 이탈리아 캄피 플레그레이. 나폴리 지하에 숨어있는 진짜 괴물이에요. 사만 년 전 폭발로 네안데르탈인을 멸종시켰다는 설도 있어요. 최근 지진 활동이 급증하고 있고 백오십만 명이 위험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. 이 중에서 가장 무서운 건 언제 터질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. 이 위험만큼은 전 세계가 함께 대처해야 한다는데 공감하신다면 좋아요, 꾹.